쇼핑몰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쇼핑 스토어에서 새로운 기능이 출시되었죠. 바로 제휴 프로그램입니다. 요 유튜브쇼핑 제휴 프로그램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 일단 유튜브쇼핑 제휴 프로그램은 판매자와 크리에이터를 연결하는 기능입니다. 바로 판매자는 제품을 제공하고 크리에이터는 자기의 채널에서 해당 판매자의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식의 새로운 비즈니스를 연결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수수료 설정이랑 정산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면은, 일단 수수료 설정은 유튜브 스튜디오 admin 들어가서 판매자가 직접 하는 것이고요. 그 수수료에 따라서 자동으로 정산이 됩니다. 즉, 저희가 유튜브쇼핑 스토어 처음에 판매자분들 만드실 때 결제 수단 하나 등록한 거 있죠. 처음에. 그것을 통해서 수수료가 정산이 될 거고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판매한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그 결제된 수수료를 바탕으로 자동으로 정산을 받게 될 거예요. 성과 분석 리포트도 구글 머천트 센터 들어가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판매자 입장에서는 제품 판매 경로가 더 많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더 잘 팔릴 수가 있겠죠. 매출 증대가 될 수 있을 것이고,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괜찮은 제품을 더욱더 손쉽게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수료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구조가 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유튜브쇼핑 제휴 프로그램 참여 조건이 있어요. 일단 판매자, 판매자 입장에서는 요 와이피피 가입 조건을 충족해야 돼요. 즉, 구독자 오백 명의 시청시간 삼천 시간 조건을 충족하셔야지 내 제품을 다른 크리에이터에게 보내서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구독자가 만 명이 넘어야지 다른 판매자의 제품을 내 영상에 tagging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제약 조건들이 있는 것이고요. 모두 충족한 판매자, 크리에이터는 이 유튜브쇼핑 제휴 프로그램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유튜브쇼핑 스토어 admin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 채널 확장 누르시면은 제휴 프로그램이란 메뉴가 제일 위에 생겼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설명도 쓰여 있죠. 그래서 제휴 상품 보기, 뭐 제휴 프로그램 시작하기 있는데 일단 제휴 프로그램 시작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자연스럽게 유튜브 스튜디오로 넘어오게 됐고요. 여기에 제휴 프로그램 있죠? 수수료를 내가 설정할 수 있어요. 제가 등록한 제품에 대해서 카테고리를 자동으로 매핑시켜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수수료를 이렇게 정하실 수가 있고요. 나는 카테고리별로 다른 수수료를 설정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맞춤 수수료를 해가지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설정이 다 돼 있으면은 내 제품을 다른 크리에이터들이 검색해서 tagging해서 판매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나는 근데 제휴 프로그램 사용하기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비활성화 이렇게 시키면 돼요.
이렇게 시키시면 되고요. 다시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구글 머천트 센터에서 그런 analytics 기능을 제공한다고 했잖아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구글 머천트 센터 이렇게 넘어오게 되고요. 유튜브쇼핑 제휴 프로그램이라고 있죠. 이렇게 판매가 얼마큼 됐고 수수료는 얼마이고 뭐 조회수는 어떻게 되고 클릭수, 주문수 이런 것들의 데이터를 다 보실 수 있는 페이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석 데이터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굉장히 간단하게 제휴 프로그램 수수료율만 세팅을 하게 되면은 제품을 크리에이터가 판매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된 거고요. 이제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제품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크리에이터들은 구독자 수 만 명이 넘었을 경우에만 저 제휴 프로그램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동영상 세부 정보에 들어와서 제품을 tagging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뜨는 제품에 대해서 tagging을 하는 건데, 저는 구독자 만 명이 안 돼서 이렇게 안 뜨지만 여기서 뭐 제품을 검색하시거나 제품 링크를 붙여 넣으면은 바로 해당 제품이 연결돼서 tagging을 한 다음에 판매하는 구조이고요. 여기서밖에 검색을 할 수 없느냐라고 봤을 때 아닙니다. 유튜브쇼핑 스토어 admin에서 보시면은 더욱더 많은 제품을 간편하게 검색하실 수 있게 새로운 페이지가 제공되더라고요. 어디 있냐면은 여기 admin 가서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여기 제휴 상품 보기 있잖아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이렇게 유튜브쇼핑 제휴 제품 검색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원하시는 제품들을 그냥 이렇게 쭉 보셔도 돼요. 쭉 보시고 이 제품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셨을 때 클릭을 하시고 제품 상세 페이지도 이렇게 나오고요. 쭉 보시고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유알엘 복사하기 있죠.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까 전에 제품 tagging하는 곳에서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엔터를 누르면은 나오게 될 거예요. 저는 구독자 수 만 명이 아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것이고, 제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들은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tagging을 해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판매에 대한 수수료가 저한테 입금이 되고, 판매자는 그 수수료를 결제하는 방식으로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 유튜브쇼핑 제휴 제품 검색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검색하셔도 되고, 여기서 검색어를 입력하셔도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아임닭을 검색하시면은 이 제품들이 쭉 나오겠죠? 그리고 뭐 나는 카테고리별로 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브랜드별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브랜드의 전체 보기 누르시면은 브랜드 검색할 수가 있죠. 여기서 원하시는 브랜드별로도 이런 식으로 검색이 가능한 겁니다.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굳이 이 판매자와 연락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수수료율을 보고 금액을 보고 제품을 보고 내가 판매할 수 있겠다라고 싶은 제품들을 바로, 바로 판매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제품에 tagging 걸고 하는 식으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구간이 더 넓어진 거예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내 제품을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은 내 제품이 경쟁력 있고 매력이 있고 뭐 판매가가 괜찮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크리에이터들이 들어와서 검색을 하고 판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판매된 제품에 대해서 아무런 신경 쓸 필요 없이 정산이 되는 것이고, 저는 그냥 배송만 보내면 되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판매가 되니까. 그리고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는 판매할 제품을 엄청 힘들게 찾을 필요도 없고 그냥 여기 페이지에서 계속 검색하셔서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판매자와 크리에이터 입장에서 모두 좋은 서비스가 이번에 새로 출시되었고, 어, 잘 활용하시면은 판매량도 늘릴 수 있고 수익도 늘릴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마련될 것 같아요. 기존에도 이렇게 크리에이터에게 내 제품을 보내서 판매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게 뭐였죠? 여기 유튜브 쇼핑 admin에 보시면은 요 파트너 채널을 이용해서 내 제품을 다른 크리에이터에게 보내서 판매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었는데 요거와는 다릅니다. 요 제휴 프로그램은 이거는 제가 와이피피 자격 조건, 즉 구독자 오백에 삼천 시간이 안 된 판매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었고요. 그리고 수수료 정산 같은 것도 이거는 별도로 다 하셔야 되는 거였는데 요 제휴 프로그램은 구독자 오백에 삼천 시간 이상만 되면 모두 참여할 수 있고 수수료 정산도 제가 따로 할 필요도 없고 이렇게 크리에이터와 사전 협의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 판매자 입장에서도 크리에이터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래서 이 파트너 채널과 제휴 프로그램은 좀 다른 개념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확장된 이 제휴 프로그램 많이 이용하셔가지고 많은 제품 판매하셔서 수익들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들 모르셨던 분들 있으시면은 한번 써보시고 판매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